안녕하세요. 오늘이 이제 스위스 이번에 이제 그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현재 오전 여섯 시고 오늘 출발 좀 이르다 그랬죠? 어. 오늘 저희 손님 모시고 패러글라이딩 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하루 잤던 호텔 발코니에서 바라다보는 이제 툰호수의 모습이고요. 예. 떠나기 너무 아쉽지만은 어, 아, 이런 호텔에서 이렇게 일찍 간다는 게 아무튼 뭐 또 중요한 일정이 있으니까 이제 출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리죠?
한 시간 반 정도? 예.
언제 한 시간 반 동안 언니
금방 금방 가지 뭐.
뭐 고도 오시고 이제 대장님이 커피 한 잔 사주시겠죠?
거의 다 올라가야 되는데 같이.
언니 버리는 거야.
요거 찍으러 가야지 저는요. 예, 그렇죠.
아, 그래요?
아, 잠바를 입지 말고 이걸 입을까 봐. 그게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아.
간밤에 꿈자리가 어떻게 괜찮으셨어요?
나 그만 껐어.
아, 꿈 안 꿨어.
나 골반 예쁘다. 그러니까 그죠 언니? 카메라 찍으면 이게 너무 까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입어야 될 것 같아 위에다.
이런 거 입고.
이제 티를 완벽하게 다 입으셨구나. 예? 색깔별로 완벽하게. 예.
우리 이대로 태워주세요.
아니 좀 예고, 예고 좀 해줘.
자, 찍습니다.
출발 전에 사진 한 컷. 자,
화이팅! 화이팅 할까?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울기 없기.
그걸, 그걸 한 번에 같이 하셔야지.
맞춰봐, 맞춰봐.
<laughs> 셋!
화이팅!
자, 앞에 이제 패러글라이딩 사무실이고, 예. 오늘 여기서 집합을 해서 어, 이제 저기 산 위쪽으로 일단 이동을 해야 되겠죠. 예. 요즘에 예약이 정말 많나 봐요. 예, 매일같이 이제 풀 부킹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Very good.
쪽팔리니까 조용히 하세요 그냥. 뭘 여기까지 와서 또 깎으려고 이렇게.
아니 우리 very good이라서 우리 굳이 깎으려고 안 했는데.
아니. 야, 삼겹살을 백만씩 드시는 분이 여기서 깎아달라 그런다 지금 아침에.
아니 내가 아니 very good이라니까 뭔가 그치?
깎아 <laughs> 바로 가지라 그래.
말만 하는 very good 말만 하면 어떡해.
삼겹살 백만 원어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깎아달라 그러면 어떡해. <laughs> 우리 그러지 마시라고요.
아니면
자, 어, 예, 빨간 차 타세요, 저희 손님들. 빨간 차 타시고 잘 다녀오세요. 네, 잘 다녀오십시오.
오, nice, nice colors. 오, 신기방기.
예. <laughs> 잘 다녀오세요. 예.
And you are too scared? You are not coming?
딱 좋네. 여기 남자 일곱에 여자 일곱이고 그러면
우리 우리 소지품 꺼내기로 했어.
여기 미팅하는 거야, 미팅? 예? <laughs> 자, 저희 손님 일곱 분이 이제 이 차를 타고 이제 패러글라이딩을 이제 예, 체험하러 올라가십니다. 차가 꽉 찼네요. 여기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 일곱 명하고 손님 일곱 명하고. 그쵸, 스텝이 많네, 확실히.
앉지 마. 달려 달려 달려.
앉지마. 달려 달려 달려. 어, 이거
Very easy, yeah.
아, 이렇게 해서 일렬로 쭉, 음, 음, 일렬로 쭉 내려놓나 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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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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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나 봐.
응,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앉아서 잘하나 못하나 보자. 응. 꼬이지 않게 이렇게 수세를 이렇게.
아, 이렇게 일곱 개를 쫙 깔을 건가 보다.
Wenn wir es machen, dass, dass der Letzte durch die Bremsleine rausziehen sogar. Wirklich alte Schule.
오.
Hello. <laughs> 윙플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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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두모수?
오.
Jungfrau Interlaken.
아, 융프라우 인터라켄. 아, 융프라우 인터라켄.
Good?
Good, very good. 우와.
어, 우와, 다 내려왔다. 예, 예. <laughs> 안 보이겠죠? <laughs> 와, 아, 이, 이게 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주시는 거.
빙글 빙글, you want?
빙글, 빙글, 빙글.
빙글 빙글, okay.
One, two, 어, 오케이, 오케이.
Okay, but please, shh, no scream.
이렇게, 쉿. 네, 네, 네.
Okay?
응.
Are you ready?
Ready.
Okay, 가자.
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오. <laughs>
와, 신난다. <laughs> Oh yeah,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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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예, 와.
Very nice.
행복해.
행복해, happy.
행복해.
Very happy.
Very happy, very happy, very good.
오, 최고, 최고. 아, 아.
예.
김 팀장님! 야, 멋있다. 저 누구야? 우리 손님이야? 우리 팀? 와. <laughs> 어, 지금 이거는 이제 그 패러글라이딩에서 촬영한 이제 영상하고 사진 받는 건데, 이렇게 여기서 바로 핸드폰으로 연-, 넘겨주고 사십 프랑씩, 한국 돈 육만 원 정도 됩니다. 요거 사진 받는데. 예.
안 돼.
영감 도망갔네. 도망갔어. 그것도 안 주고 바람개도 안 주고. 재밌었어요?
네.
안 무서웠어요? 근데?
아니, 하나도 안 무서워.
뛸 때도 안 무서웠어요?
저분들이, 저분들이 엄청 편안하게 태워. 어, 너무 어, 완전 이렇게 감싸줘.
우리 우리 한 사람들이
무섭다며, 무섭다며.
안 무서워.
참.
우리 한 사람들이 약간 정말.
안 무서워.
아까, 아까 뭐라 하는지 아세요? 비겁하게? 아까 뭐라 하는지 아세요 진짜? 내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거든? 자기한테 가장 베테랑을 태워달라고. <laughs>